그래서 이 돈오 후에 이 고통과 공포는 여전히 이제 왜 발생하느냐? 우리가 이 몸과 생각 그리고 이 의식, 이것을 잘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한번 구분하고 이해했어도, 한번 믿고 이해하고 소식이 왔어도 여전히 옛날 습성에 의해서 이것이 혼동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그림을 그린 겁니다. 즉, small i와 big I를 완전히 그림으로 각인시키면 이것은 문제가 안 되게 됩니다. 제가 확신을 하죠. 문제가 안 된다는 것은 저것이 안 온다는 것이 아니고요. 와도 관계없다 이 말이에요. 자, 이 부분을 명백하게 인식해야 합니다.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몸과 생각을 보통 이제 나라 하는데, 그렇다면 나는 절대로 깨닫지 않아요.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 small I를 괴롭히지 마세요. 이 small I가 뭔가를 좋아하고 싫어할 때 그냥 놔두라 이 말입니다. 이 small I는 깨닫는 기능이 없어요. Small I는 self잖아요. 이 셀프가 뭐냐? 이기적이다 이 말이에요. 이 셀프를 갖다가 unself하게, unselfish하게, 즉 이기적인 자아를 안 이기적인 자아로 만들려는 것은 자연법, 즉 하나님의 법칙에 어긋납니다. 그러니까 얘는 그냥 가만 놔두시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 small I를 막 어떻게 괴롭혀 가지고, 응? 이 자아를 괴롭혀서 무슨 부처가 되거나 그리스도가 되려고 하지 마세요. 이거는 아니, 그리스도는 이미 여기 있잖아요. 그리스도의 부산물, 그리스도의 창조물, 즉 그리스도의 아들이 부처의 아들과 딸이 이미 우리잖아요. 아들과 딸이 이렇게 완전하게 지금 사람, 동물, 식물, 곤충으로 완벽하게 지금 이렇게 이 그리스도 부처의 자식으로서 이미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미 부처의 자식인데 무슨 다시 부처의 자식이 되겠습니까? 이미 서울에 도달해 있고요. 이미 바다고요. 이미 금인데 어찌 금돼지가 다시 황금이 되며 어찌 바다의 파도가 다시 바다가 될 것이며 어찌 하나님의 자식이, 하나님의 자식은 하나님이잖아요. 이 모든 small i가 다 하나님인데 어떻게 하나님이 다시 하나님이 되려고 합니까? 그것은 마치 장미가 무슨 호박꽃이 되려 하고 호박꽃이 장미가 되려 하고요. 그랜저가 볼보가 되려 하고 볼보가 그랜저가 되려 하는 거와 똑같단 말이에요. 왜 그래요? 이미 완전하게 창조되어 있고 저마다의 역할을 100% 200% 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